자, 십육 페이지에 십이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의 예문인데, 그 단어에 있던 그 예문인데, 이게 설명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서 여섯 개씩 나눠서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걸 보시면 The witch disguised herself as an old lady. 여기는 이제 이게 동사죠. D가 붙은 거는 과거라는 의미입니다. 원래는 ed를 붙인다고 했는데 e로 끝난 단어는 e를 두 번 붙이지 않고 d만 붙이게 됩니다. 그 다음에 witch, 그러니까 여기 the는 계속 나오는 정관사예요. 그 마녀라는 뜻이죠. witch. 그 다음에 herself는 그녀 자신, 재귀대명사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as는 뭐뭐로서 전치사예요. 뭐뭐로서 자격을 나타내는 an old lady, 늙은 숙녀, 여자 이런 뜻이에요. 보통 an을 쓴 이유는 뭐냐면 여기 o가 모음이라서 그래요. 보통 이제 모음으로 시작하거나 아, 모음 발음인 경우에 an을 쓰는데 모음이라고 해서 항상 an을 쓰지는 않습니다. 그 U 같은 경우에는 그 발음이 모음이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a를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a university, 대학이란 뜻일 때 이게 U가 모음이지만 발음은 이게 반모음을 포함한 그 발음을 내기 때문에 이게 모음이 아니라서 앞에 있는 이, 이 J로 표현된 것이 그래서 a라고 씁니다. A university. 자, 여기 보면 그 마녀는 어, 그러니까 이건 한, 하나의란, a는 하나의 이런 뜻이에요. 그 마녀는 한 명의 늙은 숙녀로 자기 자신을 변장했다. 그 마녀는 하나의 늙은 숙녀로 자기 자신을 변장했다. Long ago, peasants paid taxes to their lords. 자, 오랜 이런 뜻이고, 어, 뭐뭐 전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오래전에 peasants, s가 붙은 것은 농부가 여럿이기 때문에 peasant라고 그렇게 썼습니다. 농부고 paid가 동사인데 이거는 이것도 규칙형이에요. 아까 불규칙형이에요. 나중에 이제 다시 배우게 되겠지만 이렇게 변합니다. 현재, 과거, 과거 분사. 그래서 pay, paid, paid 이렇게 발음해요. pay, ed 이렇게 이런 발음이에요. 그 다음에 taxes, 요거는 tax가 세금이에요. 근데 세금이 하나가 아니고 여럿이기 때문에 이제 taxes 이렇게 복수형으로 쓴 거고, to는 전치사입니다. 이렇게 같이 이런 한 묶음으로 쓰이는, 그러니까 명사 상당어구 앞에 나오는 전치사인데 뭐뭐에게 방향성을 나타내는 그런 전치사예요. s는 이제 또 여기도 어, 복수를 나타내는데 주인 이런 뜻이에요. Lord. Their는 그들의. 오래전에 농부들은 그들의 주인에게 세금을 지불했습니다. Pay가 지불하다. 삼성페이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 그때의 pay가 그런 어떤 지불 수단이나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pay가 지불하다 이런 뜻이에요. 지불하다. He greeted all the guests as they entered the room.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줄 친 빨간색은 종속절의 동사예요. 그래서 여기가 종속절인데 이제 as는 뭐뭐 할 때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그런 접속사로 쓰이는 건데, 사실 앞쪽에 이제 전치사처럼 as를 쓰기도 했었잖아요. 뭐 다시 보시면 어, 여기서처럼 as가 뭐뭐로서라는 전치사로 쓰이기도 했는데 이렇게 그 다양하게 쓰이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익혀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종속절이니까 사실 먼저 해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절보다 먼저 해석한다고 하셔, 말씀드렸고, 그, 그는 이런 뜻이고, greet는 인사하다. 앞에도 나왔지만 all the는 한 묶음처럼 쓰인다고 했죠. 그래서 모든, guest는 이게 여럿이죠. s가 붙은 것이 복수니까 손님. As는 뭐뭐 할 때, 동시동작이나 그런 것들을 나타낼 때 쓰이는 접속사예요. 그들, 뭐 그들이, 이 그들은 누구냐면 손님이에요. 그리고 enter는 들어가다, 입장하다. 이건 그 방 이런 뜻이죠. 그는, 그러니까 여기 앞에, 여기 뒤에부터 가면 손님들이 그 방에 들어갈 때 그는 모든 손님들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손님, 이게 they는 이제 전, 그 뭐지? 어, 대명사지만 이제 해석을 할 때 그들이라고 하면 조금 이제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그 방에 들어갈 때 그는 모든 손님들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I declined his offer recently. 나는이죠, 나는. decline은 거절하자, 거절하다. 그럼 여기 d가 붙은 건 왜 붙었을까요? 이게 원형이에요. 과거입니다. 그래서 his는 그의, offer, 제안. 그 다음에 recently는 최근에.
나는 그의 제안을 최근에 거절했다. 아니면 나는 최근에 그의 제안을 거절했다. I sent her a text message, but she never responded. 여기는 어, 문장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한 문장, 두 문장. 그러니까 but이 and or but, 이게 등위 접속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같은 무게를 연결하는 접속사인데 그래서 앞쪽에 문장하고 뒤에도 문장 두 개를 연결한 겁니다. 어, 동사가 두 개인 거예요. 한 문장에 동사가 두 개인데 문장이 두 개이기 때문에 동사가 두 개인 거죠. 자, 그 다음에 I는 나는, sent는 보내다 이런 뜻인데 보냈다 이런 말이에요. 이게 과거이기 때문인데 왜냐하면 send가 어떻게 변하냐면 send, sent, sent 이렇게 현재, 과거, 과거 분사 이렇게 변합니다. 그리고 her은 그녀의 이런 뜻, 아 그녀 그녀에게 이건 이제 목적 목, 목적어예요. 그러니까 send가 어, 수여동사라고 하는 그런 형태로 사형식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사, 수여동사라는 건 뭐냐면 주는 것에 관련된 거예요. 수여동사는 어떤 어, 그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둘 다 갖는 그런 그 형태의 목적어를 두 개를 갖는 그런 동사인데 어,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하다, 뭐뭐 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뭐 이런 형태로 쓰이는 거라서 앞에 있는 것이 간접 목적어, 뒤에 있는 것이 직접 목적어예요. 보통 이제 표현을 할 때 아이오, 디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indirect object, direct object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은 뭐뭐뭐에게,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뭐뭐를 이런 뜻이라서 텍스트는 글자라는 뜻이에요. 메시지는 어, 메시지 이런 뜻인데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근데 글자 메시지라는 것이니까 문자 메시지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나는 그녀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But 하지만 she 그 여자는 never 절대로 뭐뭐 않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 절대로 뭐뭐 하지 않다. respond는 응대하다, 응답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ed가 붙은 걸 보시면 과거입니다. 그래서 규칙형 동사예요. 그래서 나는 그녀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냈지만 그 여자는 절대로 응답하지 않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